응? 독감에 걸렸답니다. 어제까지, 아니 오늘 아침까지는 좀 두통에 오한에 몸살 나고 그랬는데 타미플루 수액을 어제 맞았거든요. 근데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완전 쌩쌩. 쏠리게. 차에서는 마스크를 씁시다. 이렇게 좀. 포항 도착. 포항이라는 걸 알릴 수 있는 게 없나? 아, 저기다. 굉장히 정신없는 교통이네요. 포항 사람들은 어떻게 웃어? 포항항, 포항항. 멋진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와우. 포항의 길거리. 예. 원래 옛날 밥상이라는 곳에 오려다가 문을 닫아서 여기로 왔습니다. 가지탕수, 닭볶음탕 정식. 잘 먹겠습니다. 저기서 셔틀버스를 탈 거고요. 기다리는 동안 터치타를 뽑았습니다.
대박! 원하는 거 나온 것 같아.
왜? 완전 바글바글해. 오, 샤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엄청난 노래방도 있어요. 대박임. 같은 곳에 내린 기분이야. 응? 동 트는 게 안 보이는 건 아쉽지만. 따개비 칼국수 엔나죽. 따개비죽과 반찬과 뭐 뭐지? 엉겅퀴 소고기죽. 밥 먹고 왔더니 해가 다 떠버렸네요. 호박식혜도 샀습니다. 우와, 날씨 좋다.
찜질하러 갑니다. 울릉도에 오자마자 해수온천 목욕탕에 들러서 개운하게 씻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따개비죽도 엄청 맛있었고요. 엉겅퀴 소고기국? 그거는 그냥 육개장 맛이었어요. 독도 오후에 출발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예매하고 케이블카 타러 갈 거예요. 모든 것이 즉흥이야. 아무런 계획이 없어. 날씨가 엄청 좋죠. 케이블카 타러 왔어요.
지금 많이 올라왔잖아요. 조금 올라왔잖아요. 그래. 차 대놓고 왕복거리가 4시간 정도 걸립니다.
4시간?
4시간 걸을 만하지 뭐.
오늘 파도가 잠잠해서 독도 접안도 가능할 것 같다고 합니다. 제가 울릉도에 와서까지 등산을 하고 있을 줄이야. 까마득한 높이가 보이십니까? 저기가 끝이 아니에요. 너무 귀여움. 반찬이 엄청 잘 나옵니다. 꽁치물회를 시켰어요. 홍따밥도 먹고 싶었는데 2인분밖에 안 된다고 해서.
오늘 오셨나요?
네. 네, 오늘 아침.
아침에.
꽁치물회 처음 먹어봐요.
예, 맞아. 울릉도 주민들이 즐겨 먹는 토속 음식.
꽈배기를 샀습니다. 맛있어. 맛이겠지. 뭐 먹겠지. 망충망충. 오잉?
새가 제일 맛있다는데 혹시? 예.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 됐는데. 이제 원주민이 그대로.
사동항에서 퀸 머시기를 탔습니다. 이렇게 독도 크루즈 문구점에서 태극기도 샀습니다. 저는 배멀미를 안 하기 때문에 멀미약을 안 샀어요.
소지품의 분실 사례가 가끔 있으며 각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은 1층과 2층 뒤편에 있으며 휴지는 휴지통에 버려주시고.
뭐야 이 새우. 비켜. 와, 독도야. 멋있어. 멋있어. 어딨어?
밖에는 버릴 데 없고 소변도 안에 들어와서 놓아야 됩니다.
우와. 와. 독도다. 내가 독도에 오게 될 줄이야. 너무너무 놀라워. 또 바람을 맞아서 눈물이 줄줄 납니다. 하지만 행복해. 배멀미도 없고 아주 good. 근데 볼 수 있는 게 여기가 단가? 오늘 여객선에 사람이 그렇게 만석이 아니었는데도 사람이 많네요. 물건을 옮기는 리프트카인 것 같습니다. 오. 백고동 소리가 울려서 이제 돌아갑니다. 독감 다 나은 것 같은데? 근데 코가 나오네. 줄줄줄줄. 독도 안녕. 아, 뭐야, 동영상이야. 예. 오, 엄청 흔들린다. 동네 멋있다.
전화기가 잘 안 터지네요. 아, 이제 멀리 와 있어가지고. 예. 아니, 배 타고 좀 섬에 들어와가지고요. 예, 예.
이사부 초밥을 포장했습니다. 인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울릉도는 진짜 제주도에 비하면 주차 난이도가 헬입니다. 제주도는 솔직히 운전 난이도 그렇게 높지 않아. 이사부 초밥에서 파밍했습니다. 이게 아침 숙소 view. 와, 대박이다. 아, 귀여워. 가야겠다. 우와, 너무 예뻐. 단풍 다 졌을 줄 알았는데. 야영장 식당 나리분지 가는 중. 와! 이런 공사 중인 곳이 많습니다. 차가 안 와도 지켜야 합니다. 미쳤어, 미쳤어. 슈이추 언니한테 추천받은 야영장 식당입니다. 경치가 미쳤어요. 진짜 장관이에요. 아주 즐거운 식사를 했습니다. 와. 나리분지의 전경을 보기 위해 올라갑니다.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아, 핸드폰 안 떨어뜨리게 조심해야 돼. 뭔가 태우는 냄새도 나고요. 진짜 산입니다. 저쪽엔 바다! 내려오자마자 무료 입장 개이득이주 천보해중 전망대에 갑니다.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요. 대박! 이게 뿔소라라고 합니다.
울릉도 고릴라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멋있죠? 저기 빵꾸 뚫려 있는 게 참 멋있어요. 너무 예쁘죠? 근데 제가 언덕으로 올라오다가 렌트카 하부를 긁었답니다. 이런 샤걸. 진짜 11년 운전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이에요. 정말, 정말 속상해요. 배도 지금 결항돼가지고 뭐 정신이 하나도 없는 와중에 너무 짜증. 그리고 울릉 브루어리에 왔습니다. 맥주 양조장인가 봐요. 아닌가? 울릉도 왔을 때 다 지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 육지에서보다 더 많이 봐서 아주 기쁩니다. 송곳산. 송곳이야 진짜. 진짜 멋있죠? 여기서만 파는 맥주들입니다. 술 맛은 모르지만. 코끼리 바위래요. 어머, 63빌딩 너무 조그매. 독도 해양연구기지를 보았습니다. 넓게 펼쳐진 바다. 그 사이로 들어오는 빛. 너무 멋있죠? 코끼리 바위가 겁나 잘 보입니다. 우와! 예림원에 들어갑니다. 즉흥으로 전망대는 통제입니다. 우와, 여기 뭐야? 예림원 view가 미쳤습니다. 사방이 바다야. 아무나 뻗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저녁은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 그냥 지나갈까?